皆さん、おはようございます。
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. 저희 오늘은 큐 백구를 공부할 겁니다. 그래서 뭐 야구를 보기는 보는데 그 야구장에 가서 본 적 있니? 라는 질문이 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또 됐을까?
じゃあ、スタジアムで観戦したことがありますか？
スタジアム가 스타디움을 얘기하고요. 観戦した,観戦이라고 하는 게 관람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したことがありますか, したことがありますか라고 하는 게 경험을 나타내는 표현이죠. 그래서 본 적이 있습니까? 라는 질문이고요. 자, 이런 표현이 나왔으니까 우리 재밌는 표현들을 조금 더 배워보죠. 야구의 승부하면은 역시 일 점 승부인데 제일 재밌는 스코어가 팔 대 칠이라고 해요. 그렇죠? 그래서 그걸 일본어로 어떻게 할까요?
はち対なな。
네, はち対なな, 일 대 이, 삼 대 사, 뭐 이런 것 할 때는요, 対라는 걸 가운데 넣어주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또는 재밌는 건 역시 역전이죠, 역전. 물론 이기는 쪽이 재밌는 거지만 구 회 말 투아웃에 이제 홈런 맞아서 지면은 슬프고 이기면 신나고 구 회 말 투아웃 어떻게 발음할까요?
きゅうかい裏ツーアウト。
네, きゅうかい裏. 구 회 말이라는 건 裏. ツーアウト, 투 하는 거를 ツ라고 발음을 하죠.
そうです。
네, 발음 이거 한국 사람 안 될 사람 되게 많아요, 그죠?
そうですね。
네, ツーアウト. 그런데 그 상황에서 이제 투, 이 점 홈런을 쳐서 끝내기를 하는 게 이제 역전 끝내기 홈런이 되겠죠, 그쵸?
そうで す。
어떻게 발음하죠, 선생님?
はい。逆転サヨナラツーランホームラン。
아, 한 번만 더 해주세요, 선생님.
逆転サヨナラツーランホームラン。
네, 너무 어려워 저는 안 할 거예요. <laughs> 네, 逆転이라고 하는 역전이고요. さよなら는 아시잖아요. 바이바이. 예, 끝내는 거니까. ツーラン이라는 게 뛰는 거죠. 런이에요. 홈런, 홈런입니다. 자, 대단하네요. 그죠? 그럼 끝내기 안타도 있죠, 선생님?
うん。
음.
サヨナラヒット。
さよならヒット. 예, 이렇게 합니다. 아, 재밌을 것 같아요. 생각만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. 그죠?
そうですね。
네, 선생님 뭐, 뭐 엄청 좋아하시니까 지금 뭐 기다리, 오매불망 기다리고 계시죠?
そうですね。
네. 자, 그랬더니, 자, スタジアムで観戦したことがありますか? 라고 하니까, 네, 가끔 갑니다. 라고 할 때 어떻게 할까요?
はい。たまに行きます。
たまに 가끔이라고 했죠? 갑니다. 行きます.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는요, 주말에 진짜 가족끼리 가기 참 좋은 것 같아요. 주말에 가족이 다 모여서 외출할 겸 보러 갑니다. 어떻게 할까요?
はい。はい。週末に家族揃ってお出かけがてら見に行ってきました。
네, 週末に 주말에 家族揃って, 揃う라고 하는 거는요, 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일단은 뭐 갖추어지다라는 뜻이 있어요. 그래서 뭐 조건이 갖추어지다. 뭐라고 할까요, 선생님?
조겐가 서로 우라는 걸 쓸 수 있고요.
そうですね。
그렇죠? 깜빡하셨죠? <laughs> 네, 갑자기 제가 물어보, 물어봐가지고 당황하셨어요. 조겐가 서로라는 걸 쓸 수 있고요. 또는 지금 여기에 나온 뜻으로 모두 한 곳에 모이다, 차다라는 뜻으로요. 어, 인원수, 인원이 다 차다, 모이다라는 것도 쓸 수 있죠. 어떻게 되죠? 人数が네, 人数が揃う 하면 인원 다 차다라고 표현도 있습니다.
揃って。
그래서 같이 알아두시고요. 여기서 아마 그 뜻으로 쓰였습니다. 그래서 가족이 다 모여서 揃って出かけがてら,がてら가 뭐지? 라고 할 수 있어요. 동사의 마스형에다가요. 어, がてら를 붙이면 뭐뭐할 겸해서 라는 뜻입니다. 좋은 단어죠. 그래서 여기서 お出かける,出かける 외출하다는데 여기서 나들이라고 표현을 하, 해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들이 겸 見に行ってきました. 보러 갔다 왔습니다. 가 되겠죠. 자, がてら가 나왔으니까 좀 연습을 해볼까 합니다. 어, がてら는요, 참고로 동사 마스형이나 명사에 붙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운동 겸 걷습니다. 어떻게 할까요?
運動がてら歩きます。
네, 명사니까 그냥 붙었죠. 또는요, 우리 달 구경도 할 겸 산보를 합니다. 어떻게 할까요?
月を見がてら散歩をします。
그쵸. 달을 볼 겸 見がてら 동사의 마스형에 붙었죠. 散歩します 산책합니다. 이렇게 되고요. 그 외에도 되게 이런 비슷한 표현들이 일본어로 많습니다. 그래서 何々を兼ねて도 있어요. 무엇 무엇을 겸해서 이런 뜻도 있는데요. 하나만 예를 들어보죠. 산보를 겸해서 그 꽃구경을 합니다. 어떻게 될까요?
散歩を兼ねて花見をします。
그렇죠. 이렇게 쓰면 何々を兼ねて 이렇게 세트로 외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외에도 또 비슷한 거 또 있습니다. ついでに라는 것도 있죠, 선생님.
そうですね。
네, 뭐뭐할 김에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요. 어, 동사의 기본형 또는 따형에 붙습니다. 예를 들면 역에 간 김에 맥주를 사왔습니다. 어떻게 할까요?
駅に行ったついでにビールを買ってきました。
그쵸. 行ったついでに 간 김에. 갈 김에 하면 이
行くついでに。
그렇게 쓰셔도 됩니다. 현재형도 쓸 수 있어요. 기억해 두시고요. 또는 갔다 갔다 많이 쓰진 않지만 그런 표현도 있어요. 얘도 어, 똑같이 예를 들면 동사의 마스형 또는 명사형에 붙습니다. 그래서 여행 겸 뭐 조사를 하러 갔습니다. 어떻게 할까요?
旅行方々調査しに行きます。
네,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많은 표현들이 있는데요. 많이 쓰는 건 がてら하고 뭐 ついでに 정도일 것 같아요. 그죠?
そうですね。
네, 그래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공부할 겸 해서 다 외워주시면 좋겠죠. 그렇죠?
そうですね。
네. 자, 또는요. 어, はい、週末に家族揃ってお出かけがてら見に行ってきました. 라고 했을 때요. 와, 가족끼리 나들이 참 좋겠네요. 어떻게 할까요?
家族でお出かけ、いいですね。
네, お出かけ라고 하는 게 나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자, 음, 안 가보신 분도 많이 있죠. 그럴 때는 아니요, 가고는 싶은데요. 좀처럼 시간 내기가 어렵습니다. 어떻게 할까요?
いいえ、行きたいけど、なかなか時間が取れないんです。
네, 어, 行きたいけど는 아실 것 같고요. なかなか는 좀처럼. 時間が取れない.取れる 하면 取る는 시간을 시간이 생기는 건데 取れない니까 얻을 수가 없는 거죠. 시간을 얻을 수가 없다니까 시간을 내기 힘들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時間が取れない라고 세트로 외워두시면 좋겠네요. 그죠?
そうですね。
예. 그래서 또는 네 라고 하고요. 네라고 하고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스타디움에서 관전한 적 있습니까? 네 라고 얘기하시고 텔레비에서 보는 것보다는 훨씬 박진감이 있습니다. 박진감이 전혀 다르죠. 이런 거 어떻게 할까요?
はい。テレビで見るのとは迫力が全然違いますよ。
그렇죠. テレビで見るのとはテレビで 보, 아, 테레비로 보는 것과는 迫力, 박진감이라고 하는데 우리처럼 그 박진감을 쓰지 않고요. 박력이라고 씁니다. 그래서 박력이 있다. 迫力がある 이렇게 되죠.
そうですよね。
네, 그래서 박력이 전혀 다르다. 우린 좀 사람한테 이렇게 남자다울 때 쓰는데 여기는 운동 이런 느낌에서 쓸 수 있나 봐요. 그래서 迫力が全然違いますよ. 전혀 달라요. 이렇게 되는데요. 이거는 아까 에이쓰리에 行きたいけどなかなか時間が取れないんです 할 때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예, 그럼 뭐 行ってみてください 하고 가보세요 라고 하고 박력, 이 박진감이 전혀 다릅니다. 이렇게 응용하셔도 되겠죠?
そうです。
네, 그러니까 요거 이용해서 말을 뭐 여러 가지 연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복습 한번 해볼까요, 우리? 자, 어려운 표현이 많이 나왔어요, 오늘은. 단어 좋은 거. 그러니까 다 해보죠. 제가 질문을 하면 선생님이 가끔 가요는 쉬우니까 하지 말고 우리 はい 주말에, 네 주말에 가족이 모여서 외출할 겸 보러 갑니다 하고요. 자, 자, スタジアムで観戦したことがありますか?
はい。週末に家族揃ってお出かけがてら見に行ってきました。
じゃ、スタジアムで観戦したことありますか?
いいえ、行きたいけど、なかなか時間が取れないんです。
그렇죠. 시간을 내기 어려울 때는 なかなか時間が取れないんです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또는요. 자, スタジアムで、スタジアムで観戦したことがありますか?
はい。テレビで見るのとは迫力が全然違いますよ。
네, 이렇게 迫力が全然違いますよ 라고 하시는 거 迫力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先生はどうですか?
スタジアムで観戦したことがありますか？
ええ、日本でもありますし、あの、ソウルでもあります。
やっぱり迫力が全然違いますか？
全然違いますね。
うーん、そうですよね。
ええ。
じゃあ、私は東京ドームでイ・スンヨプのゲームを見たことがあります。
みえさんはどうですか？あ、そうですか。
すごかったです。
あ、そうですか。
ドーム、ドーム本当にすごいんですよね。
そうですね。韓国にはドームはありますか？
うん、ありませんね、まだは。
そうですね。
あ、今作っているそうですけど、
あ、どこで作ってるんですか？
わかりません。
わかりません。はい。
らしいかな。
らしい。はい。
<laughs> 네네네. 네. 자, 선생님한테 제가 여쭤봤더니 선생님이 한국에서도 그렇고 뭐 일본에서도 그렇고 가보신 적 있다고 박력이 와- 이 박진감이 완전 틀리다고 하시네요. 저는 도쿄돔에서 자랑하려고 얘기한 거예요. <laughs> 네, 이승엽 그 선수의 경기를 봤었는데 정말 멋있더라고요. 돔 느낌이, 그죠? 근데 한국에서 짓고 있다고는 들었는데 잘 모르겠어요. 어딘지는. 네. そうかもしれない。
わかりました。
<laughs> 깊이는 물어보지 마세요.
わかりました。
네. 야구나 뭐 운동 쪽은 야, さすが先生ですよね.
そうですね。
네.
<laughs>
<laughs> 또 역시, 역시, 네. 사양하지 않으시고, 역시 대답하시는군요. 네. 자, 다음 시간에는요, 우리 이제, 어, 취미에 대한 걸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자, 바이바이.
さよなら。